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머리를 좋게 하는 음식 Brain Enriching Food 이제 어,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벌써 제법 왔어요. 그죠? 우리가 열 개를 소개를 하는데 벌써 이제 중간 넘었습니다. 이제 구월 달에 Brain Food 레시피가 어떤 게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구월 달에는 우리가 그 뭐가 있죠? 우리 민속 그 명절 또 한가위도 있고, 어, 또 이제 구월 달에는 정말 이 좋은 식품들이 많이 나와요. 그죠? 이제 풍성하죠. 그래서 쇠고기, 파, 버섯 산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쇠고기 하고요. 이제 파, 또 느타리 버섯. 아, 물론 저기는 여러분들이, 어, 다른 버섯을 하셔도 돼요. 어, 우리 저기 까만 이제 그런 버섯 있잖아. 표고버섯. 뭐 그런 걸 쓰셔도 되고, 또 홍파프리카, 달걀, 밀가루하고, 이제 양념장에는 간장, 어, 설탕, 어, 다진 파, 어, 다진 마늘, 깨, 참기름, 어, 후추 이제 적당히 하고 식용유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양념장에, 음, 어, 우리 그 간장이 들어갔죠. 그 설탕 대신에 여러분 좀 꿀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브라운 슈가를 이제 예, 기본적으로 쓰고, 어, 그 하얀 그 흰 설탕은 우리가 이제 안 쓰거든요. 어, 그럼 이제 여기, 어, 어떻게 하는가 우리 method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재료를 보니까 이제 딱 이렇게 한눈에 보이시죠? 자, 이 고기는, 쇠고기는 홍두깨살 이제 고기를 선택하시고요. 두께 삼 밀리미터, 넓이 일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예, 잘라둡니다. 어, 그러니까 두께는 삼 밀리미터고 넓이는 일 센티미터, 길이는 예, 오 센티미터. 그래야 이제 우리 꼬치에 이렇게 끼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잘라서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칼집을 넣어야 이제 좀 잘 익잖아요. 양념도 잘 배고, 또 양념장을 이제 발라서, 어, 밑간을 해 놓습니다.
어, 고기는 이제 그렇게 밑간을 해놔야 되죠. 어, 그래야 이제 요게 간이 되니까. 그 다음 파하고 느타리 버섯은 이 사 센티미터 이제 길이로 잘라 놓습니다. 어, 왜 그러냐, 고기는 우리가 오 센티미터로 잘랐는데 고기는 이렇게 구우면 약간 줄어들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파하고 느타리 버섯은 사 센티미터라고 고기는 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자른 거예요. 자, 홍파프리카는 이제 꼭지와 실을 제거하고, 어, 넓이, 어, 오 밀리미터, 길이 사 센티미터로 이제 파하고 느타리 버섯 길이랑 똑같이 이렇게, 어, 잘라요. 자, 그러면, 어, 이제 꼬치에, 어, 우리 이제 파 넣어야 되겠죠. 어, 그 다음에 고기 넣고 버섯 넣고 파프리카 넣고 또 이제, 어, 우리 그 패턴 만들듯이 또 고기 넣고, 예, 이제 파 넣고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어, 해가지고, 어, 다 이제 꽂은 다음에 밀가루를 이제 묻힙니다. 어, 그리고, 어, 계란물에 이제 적셔서, 아까 이제 식용유가 이게 앞에 들어있었잖아요. 여러분 이제 식용유 어디서 나죠? 궁금하셨죠? 그 식용유가 이제 양념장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양념장은 간장, 설탕, 다진 파, 어, 다진 마늘, 깨, 참기름, 후추 적당히만 하면 되고, 이 식용유는 이제 우리가 이것을 산적을 지져야 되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양념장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를, 식용유를 왜 양념장에 넣겠어요, 그죠? 예, 자, 보겠습니다. 자, 팬이 뜨거워지면 올리브 오일을 이제 두르고, 아까 이제 이 기름을 우리가 올리브유는 유를 우리가 사용을 했는데, 뭐 여러분들이 이제, 어, 집에 있는 기름으로 뭐 카놀라유 기름도 좋고 포도씨 기름도 좋고, 어, 있는 걸 사용하시면 돼요. 이제 꼬치를 올려서 앞뒤로 이렇게 노릇하게 저렇게 구워내면 돼요. 그래서 양념장과 함께 저렇게 이제 내시면 돼요. 아주 쉽죠. 근데 아이들하고 이제 요리 실습하기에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계절에 따라 가지고, 어, 그때 나오는, 어, 그 재료를 가지고, 어, 이 산적 이렇게 꽂는 거 이거를 이제 하시면 되겠고, 어, 아이들이 이제 마를 좀 잘 안 먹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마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산적할 때도 되고, 어, 파도 이제 좀 잘 안 먹죠. 어, 그럴 때는 이제 이 뭐 대파 대신에, 어, 우리 쪽파 같은 거 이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미나리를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단호박 스프를 좀 만들어 보겠는데요. 음, 이제 단호박은 우리 뭐 지금 뉴질랜드에서도 수입도 잘 되고 그래서 뭐 일 년 내내 우리 그 백화점이나 뭐 가, 저기 어디, 어, 식품 가게 가면 이 단호박을 구할 수 있어요. 그죠?
어, 이제 단호박하고 감자하고, 어, 양파하고 버터하고, 어, 다진 마늘, 이제 크림, 어, 다시마 육수, 자, 소금, 잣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 어, 간단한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맛있는 단호박 스프를 만들까요? 아, 궁금하시죠? 자, 여러분 생각에는 단호박, 단호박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제 감자가 들어갔다는 게 좀 특이하죠. 예, 그래서 더 이제 고소한 맛이 있어요. 어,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자, 단호박은 깨끗이 씻어서 이제 껍질을 벗기고, 아, 씨를 제거한 후에, 예, 칠백 그램은 지금 이제 구백 그램이잖아요. 얇게, 어, 삼 내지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그러니까 아주 이제 얇게 쓰는 거죠. 저기, 예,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잘라놓고 이백 그램은, 어, 오 밀리미터로 이제 육각형으로 저렇게, 어, 자릅니다. 자, 왜 따로 이렇게 자른지 아시겠죠? 어딘가 이제 쓸 데가 있는 것 같죠? 자, 이백 그램은 끓는 물에 익혀서 체에 받쳐 놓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어, 우리 탑핑 하는 것처럼 그렇게 넣으려고 그런 거니까, 어, 그렇게 따로 만들어 놓으시면 되겠고요. 또 양파는 이 껍질을 벗겨서 채를 쓸고, 감자도 이제 벗, 어, 껍질 벗겨서 이제 다 필링하고 난 다음에 얇게 저렇게, 어, 썰어 놓으시면 됩니다. 삼, 사 밀리미터 정도, 어, 길이로 이렇게 썰어 놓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냄비에다가 이제 버터를 넣고, 뭐 물론 버터 없으시면 버터를 넣으면 이제 조금 고소하고요. 양식에서는, 어, 버터를 많이 사용을 해요. 버터 넣고 이제 좀 고소하게 하는데, 어, 우리는 뭐 올리브유를 써도 상관없어요. 어, 이제 버터 넣고 양파를 먼저 볶고, 어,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예, 그 이제 그래야 이제 냄새가 이 그 우리 그 양념이 이제 이렇게 좀 재료에 잘 배니까 이제 이렇게 넣고, 어, 단호박을 넣고 이제 볶은 다음에, 어, 다시마 육수를 넣고 이십 분간 이렇게 끓여서, 어, 어떻게 하면 블렌드로 이제 갑니다. 그러니까 앞에 그 우리, 예, 감자도 보이죠, 그죠? 예, 감자도 같이 넣고 이렇게 볶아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이십 분간 이렇게 끓이고 난 다음에 이제 그 핸드 블렌더로 이렇게 갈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갈은 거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예, 크림을 이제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끓으면, 어, 소금으로 맛을 내면 됩니다. 어, 너무 색깔이 이쁘죠. 예, 아까 이제 이 조금 잘라놨던 이제 단호박이 여기에 이제, 아, 탑핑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릇에 이게 담고 호박과, 어, 잣을 이렇게 고명처럼 이렇게 뿌려서 이제 올려서 이렇게 내면 되는 거예요. 되게 쉽죠. 그런데 정말 이 그 스프 맛은요, 어, 일반 스프 맛하고 틀려요. 일단 이제 이, 어, 국물이 우리가 어, 다시마 이제 육수를 낸 거잖아요. 거기다가 또 이제 감자가 같이 볶아져서 고소한 맛이 있고 또 단호박에 또 맛있는 그 달콤한 맛도 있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맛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스프 하나를 이렇게 하더라도 어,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 또 이렇게 먹음직하고 이렇게 하면 애들이 에, 음식을 이렇게 볼 때, 음, 어, 뇌가 활성화돼요. 어, 사람들이 이제 이, 그 머리 좋아지는 방법에서 이제 이, 어, 두뇌가 활성화되는 방법이 있는데, 맛있는 디저트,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보면 두뇌가 활성화돼서 이제 그때 공부를 하면 이렇게 머리에 잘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 이제 이런 게 있으면 그거를 보면 어, 두뇌가 훨씬 활성화돼서 어, 정말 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비단 우리 뭐 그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 뭐 어린이들 용으로 만들었지만 어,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거고, 또 그 시험 보는 수험생들도 어, 이 brain food를 이제 좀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필요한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이 brain food 이거 다 이제 하기 전에 어, 그 우리 이제 큰아들이 <laughs> 이제 고삼이 됐는데 주변에서 이제 막 그러는 거예요. 이제 고삼 되면 막 이렇게 머리에 좋은 음식 먹어야 된다고. 그래서 <laughs> 애가 먼저 엄마 이런 거 해달라고 그래서 그 뭐 호두가 섞인 거 뭐 이런 거 막 해서 이제 냉장고 앞에 딱 붙여놓고 이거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 이제 그때까지 제가 이제 나카마츠 요시로 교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어, brain food의 이제 재료가 어떤 건지 어, 잘 몰랐고, 아, 진짜 이 그 아이가 다시 이제 이 고삼이 되면 <laughs> 너무 잘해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제가 이제 white brain 얘기를 하니까 그 만 일곱 살 넘은 엄마들은 너무나도 막 속이 상해서 우리 그 white brain 벌써 이제 이거 다 없어졌는데 이걸 알게 돼서 다시 애를 낳으면 너무 잘 길러겠다 이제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데, brain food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 기회를 놓치면 다시 이렇게 맛있는 거 이렇게 해서 주기 힘드니까, 또 음식은 어, 일평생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 어, 두뇌에 좋은 식품을 이제 여러분이 아시고 어, 그걸로 개발해서 이제 아이들을 잘 먹이고, 애들 식습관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두뇌 좋아하는 음식으로 이렇게 다 어, 완전히 이렇게 식습관이 그렇게 형성돼 있으면 어, 나중에 머리 안 좋은 음식을 줘도 걔는 그걸 안 먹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게 필요한 것 같으니까 어, 이거를 여러분 이제 그냥 이렇게 보시지 말고 어, 정말 한 아이를 두뇌가 정말 이 좋은 아이로 만드는데 음식이 필수라는 걸 아시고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어, 이렇게 하나씩 여러분들이 이제 이 practice를 그 가정에서 해보는 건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저런 게 있구나 이렇게 하고 넘기면요 다 남의 게, 남의 것이 되고 여러분께 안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해서 애들 먹여보세요. 자, 세 번째는 삼색 찰, 어, 찹쌀 견과류 지짐인데 어, 우리 이제 추석도 있고 그래서 이런 지짐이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린 지금 이제 그 수수 지짐이나 찹쌀 지짐이 이런 거를 하는데 어, 여기에 이제 우리가 삼색을 넣으면서 어, 그 두뇌에 좋은 그런 식품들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찹쌀가루, 단호박, 비트, 에, 모시가루, 어, 그 우리 모시 송편하는 거 있죠? 어, 그거 하고 이제 꿀하고 어, 소금, 이제 뜨거운 물, 해바라기씨, 이제 호박씨, 대추, 어, 식용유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대추도 머리에 좋고요, 호박도 그렇고요, 비트, 뭐 꿀, 뭐 다 이제 좋은 거예요. 재료는 굉장히 간단하죠. 어, 이 삼색을 우리가 어떻게 냈냐면 어, 단호박에서 노란 거를 만들었고 모시가루에서 이제 이 초록색 어, 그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비트로 이제 빨간색을 만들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대체를 하셔도 돼요. 아까 이 모시가루 같은 건 이제 구하기 힘들 때는 시금치를 이렇게 갈아서 하셔도 되고, 어, 뭐 셀러리 갈아서 해도 되고, 어, 아니면 케일 같은 거 갈아서 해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대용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렇게 했다고 그래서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음, 색깔을 낼 수 있는 거면 그렇게 하셔도 된다는 거죠. 치자물을 가지고도 하셔도 노란색 뭐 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어, 이렇게 그 머리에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한번 이제 만들어 봤으니까 한번 그 method 한번 보세요. 어, 단호박은 깨끗하게 어, 씨를 제거하고 어, 오븐 또는 전자레인지에, 그러니까 오븐에 하시면 더 좋고, 어, 일단은 우리가 어, 이 단호박을 어, 찌는 것처럼 이렇게 쪄도 괜찮아요. 그래서 으깨어서 찹쌀가루 어, 삼백 그램 하고 이제 믹스를 해가지고 어, 익반죽을 했어요. 뜨거운 물에 이제 이, 그 우리가 그 송편할 때도 뜨거운 물에 익반죽을 하잖아요. 그래야 이제 이, 잘 안 갈라지니까, 예, 뜨거운 물을 하고 또 소금을 넣고 어, 좀 반죽을 되직하게 이제 이 익반죽을 합니다. 아, 뜨거운 물을 하면 익반죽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비트는 어, 찜기나 오븐에서 한 사십 분간 이렇게 쪄서 어, 껍질을 벗기고 이렇게 다져 놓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찹쌀가루와 소금을 넣고 잘 섞은 후에 마찬가지로 익반죽을 하면 돼요. 뜨거운 물에 어, 이렇게 되직하게 어, 익반죽을 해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세 번째 우리 그 초록 색깔을 내기 위해서 이 모시가루하고 어, 찹쌀가루를 섞은 후에 어, 뜨거운 물, 자, 팔십 밀리리터하고 소금을 넣어서 이렇게 익반죽을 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물 몇 리, 몇 밀리리터 이런 게 중요한 게요. 그 반죽의 그 대기를 보기 때문에 어, 그대로 이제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반죽을 이제 오십 그램씩 이렇게 떼어서 이 오십 그램 같으면요, 어, 계란 하나의 무게가 보통 한 오십 그램 돼요. 이제 그, 그래서 둥글넓적하게 만든 후에 이제 위에다가 어, 대추, 대추가 이제 머리에 좋다 그러잖아요. 푸른 그런 것도 머리에 좋다 그랬죠. 호박 또 해바라기씨 등을 이제 고명으로 올립니다. 이제 이 대추는 우리가 자를 때 이렇게 돌려 깎아서 어, 씨를 버리고 이제 채를 썰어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 뭐가 보이죠, 그죠? 자, 팬에다가 뭐 올리브유 좋고요. 우리 이제 참기름 같은 거를 좀 쓰면은 좋은데, 그거는 이제 이 빨리, 어, 이렇게 타기 때문에 면실유가 좋아요. 그러니까 올리브 기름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식용유 두르고, 어, 반죽을 이제 해놓은 거 저기, 어, 왼쪽에 보세요. 그것을, 어, 올려서, 어, 불을 좀 이제 약하게 해야 돼요. 중약불에 이제 노릇하게, 어, 이제 앞뒤로 구워내는데, 어, 처음에 이제 그 여기를 올려놓고, 어, 모양을 만들 때 저렇게 잣이나 해바라기 씨나 이 대추를 넣어서 예쁘게 모양을 만들면 돼요. 이제 데코레이션 하듯이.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저런 거 되게 좋아하겠죠. 같이 만들면. 그럼 이제 엄마들은 막 그러죠. 막 손 버리고 뭐 이렇게 다 버린다고 그러는데, 그게 아이들 감각이고 놀이고 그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어, 물질의 속성도 알고, 어, 정말 여러분들이 말할 수 없는, 그냥 일일이 가르쳐서 안 되는 것을, 어, 실제로 그 practice를 하면서 애들이, 어, 어떤 개념을 학습하게 되는 거거든요. 뭐 하다가 저거 하나 안 먹고 떼어줘도 괜찮잖아요. 그죠? 이게 교육용 자료라 그러면 <laughs> 여러분 그거 투자 안 하시겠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에서도 실습할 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저기에 있는 그 모양은 아이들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보라고 그러고, 어, 저런 이제 저기다가 우리 뭐 쑥잎이나 또 국화잎 같은 거 있잖아요. 맨드라미잎 같은 거, 그런 것도 좋아요. 이렇게 넣어서 예쁘게, 어, 이렇게 데코레이션 해가지고 이제 살짝 이렇게 구워내면 자, 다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새우 영양부추 버섯전을 이제 해보겠는데요. 이제 명절이 있어서 우리가 전을 또 하나 만들어 봤어요. 어, 새우가 머리에 좋은 거 이제 뭐 처음부터 이제 다 아시죠? 영양부추, 느타리 버섯, 홍파프리카, 어, 식용유하고 부침가루, 이제 계란, 다시마 육수.
어, 우리가 이제 이 그, 어, 밀가루 반죽을 할 때도 아, 그냥 물로 안 하고 어, 이렇게 이제 다시마 육수를 내 갖고 해요. 어, 왜 그러냐면 그 전 맛이요 틀려요. 그 다시마 육수가 아, 주는 그 맛이 있어요. 텁텁하지 않고 깔끔하면서 어, 약간 이렇게 어, 천연 조미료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전의 맛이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양념장은 이 간장하고 식초, 이제 다시마 육수, 어, 깨, 소금 이렇게, 깨 조금 이렇게 넣어서, 깨를 조금 이렇게 넣었다고요. 이제 이 간장이 들어가니까 소금 안 넣어도 되죠. 자, 요리 방법 볼게요. 자, 영양부추는 뭐 워낙 이제 깨끗하니까 그대로 씻어서 어, 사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잘라둡니다. 그리고 이제 새우는 예, 꼬리와 내장을 다 제거하고 어, 칼집을 넣어서 이제 이게 바르게 이렇게 등이 휘어진 것을 펴 놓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느타리 버섯은 이 결대로 이렇게 찢어 놓으시면 돼요. 자, 파프리카는 어, 꼭지와 씨를 제거하고 어, 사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채를 썰어 놓으면 돼요. 자, 이, 이 볼에다가 어, 부침가루, 또 이제 계란, 어, 다시마 육수를 넣어서 반죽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양념장에도 다시마 육수가 조금 들어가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전을 부치는데도 조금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프라이팬에다가 어, 기름을 두르고 어, 재료를 이제 이 그 영양부추가 이제 주잖아요. 그럼 영양부추 넣고 어, 새우 넣고 또 영양부추 넣고 파프리카 넣고 그 다음 이제 머쉬룸 음, 넣었어요. 느타리버섯 넣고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영양부추 넣고 파프리카 넣고 요런 식으로 어, 그 어떤 패턴을 만들듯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어, 반죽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어, 저런 모양으로 돼요. 그래서 노릇하게 구워서 어, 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이제 초간장하고 내는데, 앞에 이제 우리 그 간장 소스 만들 때 이제 간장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어, 이 부추, 이 전이나 뭐 이렇게 튀김 같은 거 먹을 때 보면 조금 간장이 약간 흐리잖아요. 그때 이제 우리가 그 다시마 육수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짜지도 않고 음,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여러분 먹고 싶죠? 그래서 추석 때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 구월달 이제 메뉴기 때문에, 어, 뭐 구월달에는 제가 이제 국화도 또 잎이, 어, 제법 많고 아직 이제 맨드라미가 없어지지 않았으니까, 어, 우리 그 시골에서 왜 그 음식 만들 때 명절에 보면 찹쌀 지짐이 같은 거 할 때 그 뭐 저 나이 또래 있는 사람들 다 기억하실 거예요. 어, 국화잎 넣고 또 맨드라미 넣고, 그 맨드라미 그 빨간 잎이 얼마나 그게 이쁜지 비트 색깔처럼 너무 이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이 음식 재료를 가지고 아이들은 같이 만들면서, 아, 이 음식 만드는 게 놀이처럼 이렇게 즐겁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요즘 아이들은 전부 다 인스턴트에 너무, 어, 정말 이 인스턴트가 홍수처럼 이렇게, 아, 밀려와서, 음, 그런 음식에 너무나도, 어, 애들이 다 젖어 있어서, 어, 지금 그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는, 다 이렇게 성인이 되는 시대가 되면, 어, 정말 인스턴트 홍수에 우리가 살 것 같아요. 더 많이 그럴 것 같아요. 뭐 일본에 이제 가보니까, 어, 정말 이 혼자 살아도, 어, 뭐 아무 그 어려움 없이 조금 조그만하게 이렇게 해서 일 인분씩 먹는 그런 식사들이 뭐 슈퍼에도 막 그 너무나도 많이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실정이거든요. 근데 이런 음식은, 어, 정말 정성도 들어가고 또 두뇌도 좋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일회용으로 이렇게 먹는 음식하고는 정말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 식생활 습관을 길러주는 거 부모의 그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구월달 거 다 알아봤는데요. 어, 지금까지 우리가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서 한 달에 제가, 어, 네 가지씩 이렇게 소개를 했기 때문에 에, 삼, 사, 오, 육, 칠, 구월. 그러면, 어, 지금 몇 가지예요? 스물네 가지를 지금 소개를 해드렸어요. 전체 우리, 어, 사십 가지 소개하는 중에, 어, 너무나도 많은 걸 소개를 해드렸는데, 음, 다는 못해 먹더라도, 어, 한 달에 한두 가지라도 이렇게 해보셔서, 어, 아이들에게 올바른 식습관, 그리고 이제 뭐 우리 엄마들은 머리 좋다 그러면 다 아시잖아요. 어, 자, 그런 마음으로 그 우리 아이, 어, 두뇌를 개발하는데 정말 좋은 재료들을 이렇게 넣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실습해 보시고, 어, 또 그런 이제 경험들, 또 뭐 아이가 어떻게 좋아했는지, 또 여러분들은 어떤 경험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꼭, 어, 이 유튜브 보시고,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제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앞으로 우리 프로그램을 하는데 굉장히 영향이 있는 것 같고, 어, 이런 프로그램은 아무도 이렇게 소개를 안 했어요. 대부분, 어, 프로그램 어떻게 하냐면 뭐 대충 이렇게 만든다 이렇게 하지, 이렇게 상세히 레시피까지 소개하는 거는, 어, 지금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유아교육 쪽에서 이제, 어, 이런 거를 잘 하지도 않거니와, 어, 그렇게 할 수도 없어요. 근데 저는 어, 제가 유아교육 하기 전에 양식 요리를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어, 영어로 이제 거의 이제 레시피를 다 어, 볼 수 있고요. 외국에 어디 가도 이제 그런 레시피를 읽고 음식을 아는 데는 어려움이 없어요. 먹는 것도 그렇고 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어, 그때 이렇게 배운 것이 얼마나 저한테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물론 이거 만드는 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어, 우리 남편이 다 도와줬어요. 그런데 어, 우리 남편이 셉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이 호텔식의 이제 이런 메뉴들을 다 개발을 할 수 있었어요. 그 배경이 그렇다고요. 안 그러면 어, 이걸 어떻게 다 제가 다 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해보시면 알 거예요. 아, 이게 일반 거랑 다르다는 건 알고 또 그 부가가치가 그만큼 있는 거니까 아, 널리 많이 이제 홍보해 주시고 또 어, 직접 해 드셔보시고 어, 그 반응을 이렇게 잘 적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시월달 메뉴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